모성애를 가진 여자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십 개월 아기 키우는 마흔 살 된 엄마예요. 아기를 정말 아주 우여곡절 끝에 힘들게 가지고 낳았는데 제 생각엔 사회적으로나 남편이 기대하는 만큼의 모성애를 가진 여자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제가 이럴 것 같았거든요. 저는 아기를 사랑하지만 저 자신이 먼저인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흔히 기대하는 엄마의 모습이나 자세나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거기에 한참 미치지 못해서 스스로 자책하진 않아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내 모습이고 사, 아기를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 그런데 가끔씩 남편이 아기 친엄마 맞냐고 물어보거나 그럴 때 이 사람은 나를 이해 못하는구나 내지는 어, 다른 사람은 아닌가? <laughs> 라는 그냥 궁금증이 들기도 하고 해서 그냥 막연히 음성 남겨봐요.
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명확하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 생각이 어떤 그 일반적으로 한국 사회나 혹은 대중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과는 좀 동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의 삶이 너무 지나치게, 혹은 이런 말을 해도 감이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병적으로 자식들에게 과몰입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그 과몰입 때문에 심한 경우에는 아이의 삶도 망치고, 그리고 거의 대개의 경우에 어머니의 삶을 망쳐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애만 바라보고 애에게 모든 노력을 다 기울이고, 특히 그놈의 교육 문제 뭐 모든 뭔가를 다 하다가 그 아이가 독립한 이후에는 어떤 능력 하나를 완전히 상실한 인간이 돼버려요. 수많은 어머니들이. 그냥 뭔가 고장난 사람이 되는 거야. 이게 저는 이게 무슨 짓인가 싶어요, 솔직히. 애들은 다 알아서 잘 큽니다. 한국 사회에서 부모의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질이 극단적으로 아주 그냥 수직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기회가 뭔지 아세요? 자식 교육에서 신경을 끄는 거예요. 어차피 자기가 관심사가 있고 자기가 공부에 뜻이 있고 혹은 공부할 수 있는 머리가 있고 재주가 있고 능력이 있으면 알아서 합니다. 알아서 해요. 그리고 말씀 중에 본인은 아이를 사랑합니다마는 내 자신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거 너무 당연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은 너무 큰 카테고리로서 그냥 덩어리로 말씀을 질문을 주신 거라서 이런 질문에는 혹은 그런 말씀에는 그거 당연하지 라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은 뭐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겠죠. 뭐 이를테면은 아이가 정말 원하는 거, 나는 지금 이 부분에 확실히 재능이 있는데 나는 그래서 이거 학원 무조건 다 가야겠어 엄마 보내줘 라고 했는데 그거 다닐 돈으로 나는 이 돈으로 여행을 가야겠어. 내 자신 더 소중하니까 나 여행 갈래. 너 학원 가지 마. 라고 하는 종류의 나의 소중함이면은 저는 거기, <laughs> 거기에는 찬성할 수 없습니다. 아이를 낳았으면은 기본적으로 아이가 본인이 재능이 있다라고 밝혀진 부분에 있어서 어, 백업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백업을 해줘야죠. 예, 당연한 거죠. 특정 나이까지는. 예. 근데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가 아닌 이상, 예, 당연히 본인의 인생이 중요합니다. 다른 누구는 안 그럴까요? 다 그럴걸요? 그리고 지금 사연자께서 본인이 한국 사회가 요구하는 혹은 남편이 요구하는 그런 수준의 모성애를 갖추지 못한 것 같아서 죄의식을 느끼는, 뭐 정확히 그 단어를 쓰지는 않으셨습니다만 그렇게 좀 말씀을 하시는 거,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저는 조금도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어머니는 단 한 명밖에 없어요. 내 어머니. 근데 우리 머릿속에 어머니 상이라는 게 있죠. 그 어머니 상이라는 건 내 어머니 상이, 내 어머니의 모습이 아니에요. 티비 속과 영화 속에서 봤던 어머니들의 상이지. 그거는 그냥 일종의 그 학습된 종류의 어머니의 상인 것이고, 모든 어머니들이 그럴 수는 없거니와 그럴 필요도 없고, 그리고 그 드라마나 영화 속을 떠나가지고 지금 뭐 어떤 뭐 이게 정말 그 교육에 있어서 너무너무 비정상적으로 병적으로 과몰입된 학부모들의 모습들, 그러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는 가족에서 두 사람의 인생을 망쳐요. 자식과 어머니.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남편분에게도 한번 지금 전화 주신 어머니가 가진 죄의식이 근거가 없는 죄의식이라는 거를 둘이 되게 상식적인 합리적인 수준의 대화를 통해 가지고 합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부모, 부부 사이에 사실 해결해야 될 문제거든요. 지금 이런 죄의식을 느낀다는 거는 그런 죄의식을 자꾸 느끼게 만든다는 거예요. 가족 중에 가장 가까이 있는 분이 계속 이건 뭔가 잘못돼 있어, 네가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이건 정상이 아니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 누군가가. 그것부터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아이 낳고 나서 아이가 독립하고 나서 부부의 삶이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이혼하실 거예요, 그 이후에? 아니죠. 그 두 분의 삶은 그 이후가 훨씬 더 많이 남아있는데, 남편분하고 꼭 한번 진심 어린 대화를 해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립니다만은, 예, 그렇지 않아요. 내가 부족한 엄마 혹은 부족한 모성애를 가지고 있는 뭔가 결여된 인간이라고 느끼지 마세요. 절대.